여기 좀 앉아있을게요. 아, 네, 원래 스타일이 이런 데 앉아있는 거지. 무전기 달래? 여기 무전기 있는데. 이거 줘도 되는데? 나 이 무전기가 8개인가 있어. 따가이따이. 미들랜드 하일랜드가 좋죠. 아, 저 골프 못 쳐요. 칠 줄은 아는데, 어?
Tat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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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tlo.
칠 줄은 아는데, 이렇게 즐겨서 치지는 않는다 이거죠. 예. 골프는. 골프는 미들랜드 하일랜드 좋죠. 미들랜드 갔다가, 케이블카 타고 하일랜드로 올라가서, 이건 일찍 가야지 뭐. 일단 여기 렉이 없는 게, 확인이 됐는데, 일단 내가 이걸 좀 보낼게.
Sige, sakay po ate. Yan, sakay ka dyan.
아, 지금 보내면 안 되겠다. 너무 그거야. 여기 또 나오는데 시간 걸리니까 미리 보내야지. 렉이 없어야 좋죠. 제가 방송을 잘하면 뭐합니까? 열심히 하면 뭐합니까? 렉 때문에 시청자분들은, 냉정합니다. 보냈어. 이거 tricycle 타라고요, 이거. Tricycle. 여기 지금 다 기다리고 있잖아. 그러니까 저 사람이 저거 헤드셋으로 태워주면은 사람이 꽉 차잖아요. 그럼 한 5페소 정도 받아요. 저것도 직업이에요, 직업. 여기 타세요, 여기 타세요 해주고, 그러니까 삐끼지, 삐끼. 해주고, 한 5페소 정도 받는 거예요, 5페소 정도. 뒤에 왔잖아, 이 사람. 이 사람, 이거, try mo, okay, kuya. 이거야, 이거지, 맞지, 형님? <laughs> 이거죠. Sakay 타세요. 이거 타세요. 아, 시원한 거요? 알겠습니다. 시원한 거 뭐 있나? 어? 시원한 거? 네, 태워주는 사람, 호객행위. 어?
Sakay po, sakay.
사진 보냈는데 뭐 화장하고 샤워하고 있나 보다. 아직 안 읽네요. 아직 안 읽어. 아직 안 읽어요. 읽으면 이렇게 띵동 울립니다. 띵동.
O sige, kukuyulog. Jalan.
아반떼 까이사. 앞차 앞으로 한 대 전진하세요.
Sakay, sakay. Sakay na, sakay, sakay. Geng, geng.
누누티비님 더운데 시원한 거 한 잔 마시면서 하세요.
Wow, tayo na.
입금된지 알고 핸드폰 3번 봤어요. 이거 일부러 그러신 거예요? 아, 하나도 안 창피한데 이런 건 하지 마세요. 창피합니다, 살짝. <laughs> 어? 얘도 같이 먹게. 의자
Sakay po, sakay.
왔다, 왔다. 문자 왔어요. Oh my God.
Sakay po, sakay po. Ay, ay, ay.
야, 블로거, 메디아, 삭시, everything.
Okay.
Asan dito bank?
Bangko?
ATM. Saan lang meron?
ATM.
Saan lang mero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왔던? 오케이, 오케이. 아, ATM 어디 있는지. 아, 사랑해요. <laughs> 어? 10,000원 후원해주시면 여기 있는 분들 음료수 다 먹을게요. 이거. 뭐야, 빨리 있어. 이거. 뭐지, 이거 알았어? 아, 띵. 저거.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다 같이 나눠 먹죠, 뭐.
Sakay po, sakay po. Sakay, sakay.
지금 왔어요. 지금 나보고 뭐 입고 있네요. 그래서 얘기는 안 하고 그냥 졸리비 안에 들어가서 저 기다리세요.
Basta di ako makatero na da ako makalbot ang motor.
Sakay po, sakay po. Basta di ako makalabas mo sa, di ako kalabas lagi motor, di ko pwede. Kalabas mo, pwede ako sa.
<laughs>
Ay, China, China.
No, Korea, Korea, 하?
Ah. Ya pernah kita pada kena marinig sa lugar diri.
안 되는데 무전하는 척 하는 거 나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
Inshallah, tawag ako.
어? 어?
Hindi na marinig pa sa mga tatalo ako dito.
저 무전기 내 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
Mga tatalo
아니, 아니.
Alam mo isa, kailangan niya pupunta.
아, 나 여기 있으면 확 티나는데? 어? 다른 데로 가 있어야 되나?
Matawag ako dalawa, dalawa. Saan po ate?
와.
Nakasong sa dua, nakasong sa kami rin saya.
<laughs> 와.
Dalawa.
어.
O, dalawa po, dalawa ka po.
무전기 되네? 채널 11번이네요.
Ang dalawa, dalawa po. Tatlo, tatlo.
Yeah.
Dalawa, tatlo, tatlo, tatlo.
Sa terminal dito.